네, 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장상혁 전문가입니다. 본 영상은 시장 참여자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제작된 영상임을 참고해 주시고, 아울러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닌 개인적인 견해가 들어간 종목 분석 영상임을 고려하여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금일에 살펴볼 종목은 SKC입니다. 코드 번호는 이제 011790이고요. 자, 일단 SKC 제가 조금 이제 한 줄 평을 좀 처음으로 말씀드리면은 이제 안정적 사업과 성장성 사업을 이제 골고루 모두 갖춘 기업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자, 하나씩 살펴보면, 첫 번째로 일단은 모빌리티 관련 이제 전기차 관련된 소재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바로 이제 동박 사업이죠. 동박 소재. 2차 전지에서 뭐 크게 양극재, 음극재, 그 다음에 이제 동박, 여기에 좀 더 나아가면 이제 전해질, 분리막 이렇게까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좀 과점 사업으로 어떻게 보면 좀 진입장벽이 높다라고 볼 수 있죠. 대표적으로 국내에는 이제 SKC, 그 다음에 일진 머티리얼즈, 그 다음에 이제 솔루스 첨단 소재, 이렇게 이제 세 개 업체가 좀 이제 보유하고 있고, 관련하여서는 사실 뭐 독점식으로 좀 과점식으로 형성된 시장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전방사업, 즉 전기차에 대한 성장에 따라서 이 수요가 지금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자, 일단 한번 좀 살펴보면 이제 1분기 실적으로 성장성에 대해서는 확인을 하였어요. 물론 뭐 조금 수요가 좀 둔화되긴 하였지만, 자, 증가하는 전기차 수요로 이제 이에 따라서 동반적으로 이제 증가하는 동박 수요에 대응하기 위하여 사실 이 지금의 이제 시장에서 이를 대응하기 위해서는 어떤 게 중요하냐, 바로 이 캐파, 자기 이제 뭐 생산할 수 있는 그 양이 증가함에 따라서 이에 따라서 이 그 캐파가 증가하면 할수록 그 넘쳐나는 수요에 대응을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실적이 증가하게 되겠죠. 네. 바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투자 스케줄 또한 이제 빨라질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 있고, 현재 이제 정읍 5공장의 조기 가동 가능성이 높아졌고, 6공장 또한 계획보다 이제 빠르게 더 증설, 착공이라든지 이런 조기적으로 빠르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도 좀 참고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여기에 또한 이제 말레이시아 증설까지, 자, 이에 따라서 현재보다 이 부분이 하나씩 차곡차곡 순차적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넘쳐나는 수요에 충분히 대응할 수 있고, 그의 대응이 잘 이루어진다면은 실적 또한 큰 폭으로 성장할 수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추가적으로 이제 본업이었던 이제 화학 관련도 보자면은 좀 최근에 스프레드 개선이 돼서 뭐 PO 제품이라든지 PG 제품 쪽에 이제 고부가 쪽 제품 또한 호조세가 지속되고 있는 부분인데, 이는 아무래도 미국의 한파 영향이 지금의 현재 이 스프레드에 대한 강세 지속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또한 이제 위생용 우레탄 등의 이제 수요 증가 또한 좀 이제 화학 쪽에서 이제 긍정적인 부분을 볼 수 있다라고, 이제 이 부분이 지금 캐시 카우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자, 안정적인 거와 성장성 이렇게 동반적으로 둘 다 갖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여기서 또 하나 최근에 또 이제 뭐 인플레 우려라든지 뭐 이런 뭐 테이퍼링 아직까지는 뭐 우려될 건 아니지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고value에 대한 부담이 있었잖아요. 또 공매도도 있었으니까 공매도는 사실 고value에 대해서 타겟팅이 좀 많이 들어가긴 해요. 그래서 2차전지가 원래는 공매도가 굉장히 노출도가 심한 그 섹터이기도 했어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SKC가 좀 매력적이다라고 할 수 있는 건 바로 소재업종, 2차전지 국내 소재업종 평균 PER 이제 value를 감안하자면은 여전히 상대적으로는 저평가 부분이다. 그래서 이 value에 대한 가치를 온전히 좀 받기 위해서는 현재 주가가 그렇게 부담스러운 상황은 아니다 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차트를 간단히 한번 좀 체크를 해볼게요. 자, 아니면 뭐 최근에 SKC가 좀 이슈가 있었죠. 이전 뭐 대표라든 대표분에 대해서 뭐 횡령 같은 이슈로 인해서 정지가 당하는데 뭐 어쨌든 다 이 부분이 오히려 동사 주가에는 어떻게 보면 주주 친화라든지 앞으로에 대한 뭐 주가 제고 주주가치 제고에 있어서 더 힘쓰게 될 계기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도 좀 긍정적인 부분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SK 다 아시겠지만 LG 에너지솔루션과 SK이노베이션의 배터리 분쟁도 어느 정도 잘 이렇게 일단락 되면서 합의가 잘 되면서 그에 대한 우려도 어떻게 보면 좀 해소가 됐다라는 부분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최근에 상승 이후에 아무래도 뭐 시장 조정 받으면서 살짝 눌림 받고 있지만 오히려 지금 뭐 보유자분들은 지속적으로 좀 보유 의견을 드리고 싶고요. 충분히 뭐 아직까지는 성장성이라는 이런 부분 봤을 때는 주가적인 부분에서 상승률이 더 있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 당장 뭐 금리 인상이라든지 뭐 자네 뭐 옐런 재무장관이 뭐 한번 이건 떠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한번 이제 금리 관련된 발언을 하면서 뭐 출렁이긴 했지만 다행히도 뭐 우리가 어린이날로 인해서 휴장이어서 영향은 좀 미비했다고 볼 수 있지만, 그래서 뭐 지금 뭐 이제 2차전지 관련돼서 좀 동박 관련돼서 좀 자기는 포트에 좀 편입을 하고 싶다, 성장성 뭐 기술주 이런 부분 한다면은 지금 구간에 좀 부담 없이 좀 접근하기에는 좀 괜찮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해서 뭐 SKC 관련돼서는 동박 이제 2차전지 소재에서 긍정적인 부분으로 볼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끝으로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이 최근에 뭐 시장이 조금 뭐 출렁이긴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투자에 있어서 좀 도움이 필요하시다라고 하면은 네이버 홈페이지에서 청개구리 투자 클럽을 검색하시면은 상단에 이렇게 사이트에 접속할 수 있는 링크가 나옵니다. 그래서 공식 홈페이지 클릭하셔서 사이트 접속해 주시면은, 자, 처음에 접속 시에 이렇게 이제 배너가 떠요. 그래서 여기서 급등부 무료 추천받기를 클릭하셔서 입장했어요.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께서 최근에 시장에서 굉장히 뭐 핫한 섹터라든지 아니 급등주 관련된 이제 정보, 종목 정보를 좀 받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성함과 휴대번호만 적어서 무료 추천받기 신청을 해주시면은 이와 관련된 정보와 더불어 상세, 그냥 무료로 상세 대응까지 안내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 도움이 필요하시면 꼭 한번 신청하셔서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